근데 주님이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도우십니다. 마음이 편했느냐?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가 가장 좋았어요. 주님과의 관계성, 예. 주님과의 관계가 제일 좋을 때가 행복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언제가 제일 행복하냐고 제가 여러분들께 여쭤보면은 뭐 부부 사이, 가족 관계, 또 친구 사이가 좋았던 적이 있을 거예요. 예. 자, 계속 좋아질 수는 없습니다. 왜? 우리 인생이 여러 가지 그냥 막 하여튼, 예, 이번 사건을 통해서도 뭐 재판관들이 탄핵을 하면 천하 없는 대통령도 집으로 돌아가야 돼요. 예. 그 분노를 다 어떻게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감옥에 있으면서, 내가 탄핵을 당하면서 내가 이긴 걸 느꼈다. 내가 이긴 걸 느꼈다. 예. 얼마나 주위에서 보는 사람도 가슴 아파가지고 집으로 들어가는 중에 많이 울었잖아요. 그랬는데도 내가 승리했다, 내가 이겼다 그랬어요. 왜 그래요? 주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래요. 믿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참 하나님이 윤석열 대통령을 사랑하시는 증거 한 가지 딱 제가 말할 수 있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가장 중요한 윤석열 대통령의 삶의 중요한 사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성경을 통해서 확립됐다. 약속이 확립됐다. 이루어졌다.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내가 이겼다. 내가 승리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는 실패한 인생 같지만은, 없는 인생 같지만은, 우는 인생 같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고 그를 범사에 인정하면 우리가 있는 인생, 정말 누구보다도 더 부유한 인생, 누구보다도 건강한 인생을 우리가 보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뭐 사적인 얘기를 하면은 언젠가 가장 부부관계가 좋으냐? 지금이에요. 왜? 자녀들이 있을 때는 자녀들 때문에 여러 가지로 신경을 쓰게 되잖아요. 근데 자녀들이 이제 다 나가고 없으니까 지금이 부부관계 제일 좋을 때예요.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님의 관계가 가장 좋을 때는 언제냐? 우상이 여러분들 가운데 없고 허탄한 생각이 없고 여러분들의 마음 씀씀이가 온전히 그냥 주님께 향하여 있어야 돼. 새벽에도 눈을 뜰 때도 주님, 잘 때도 주님, 오늘 하루도 이렇게 잘 건강하게 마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가 절로 나올 수 있는 관계가 될 때 여러분들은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밖에 없어요.